예, 3분의 기적 K플랫폼 개발자 곽영진 회장입니다. 예, <clears throat> 이 3분의 기적은 돈 있다고 개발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돈이 예를 들어서 단돈 말 그대로 저희들이 말한 대로 단돈 1원도 투자하지 않고 단 3분 만에 생활비가 해결되는 플랫폼이 있다. 믿으시겠습니까? 예, 이거는 돈으로 할 수 있는 플랫폼은 아닙니다. 예, 이거를 IT 기술하고 유통하고, 예, 그리고 네트워크 기술을 접목시켜서 하나의 작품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3분의 기적이 나오기까지 저희들이 개통식을 지금 오늘이 삼시세판입니다. 예, 한국은 항상 삼시세판이죠. 예, 자, 두 번은 한번 대박이라 소리를 났지만은 성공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 플랫폼은 대한민국에서 카톡이나 네이버나 페이스북의 벽을 뛰어넘지 않고는 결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저희들이 만든 이 플랫폼을 삼성전자의 2배 가치가 되는 페이스북하고 비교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북보다 못하다, 카톡보다 못하다, 네이버보다 못하다 이렇게 해서 대박 터질 줄 알았지만은 그 벽을 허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 최초로 카톡이나 네이버나 페이스북에 없는 게 뭘까? 예, 그걸 연구한 끝에 카톡은 아무리 써도 돈이 안 됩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편리하긴 하지만은 수익은 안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초로 수익형 플랫폼을 만들게 됐고, 자, <clears throat> 예, 지금부터 한 20분에 걸쳐 가지고 이 플랫폼이 과연 이론으로 끝날지 아니면 이게 대한민국의 돌풍을 일으킬지 한번 직접 한번 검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3분의 기적 K플랫폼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단돈 1원도 투자 없이 앱을 무료로 설치한 후, 이 앱을 무료로 설치하는 게 너무나 간단합니다. 예, 이 앱을 설치한 후에 카톡으로 제주도에 있는 친구한테 날리면은 이 제주도에 있는 친구가 앱 설치하기를 클릭과 동시에 이름을 적어라, 비밀번호 적어라, 패스워드를 비밀번호 넣고 여러 가지 어떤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본인의 휴대폰 번호만 넣고 바로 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앱을 무료로 설치한 후에 하루 매일 3분 단위입니다. 딱 하루 3분 정도의 노력만으로 매월 생활비가 그것도 평생 해결이 되는 수익형 플랫폼을 만들 수 있다면은 그 가치가 얼마 되겠습니까? 만약 진짜 3분 노력으로 이 일이 가능하다면은, 모든 회원들이 생활비가 해결이 된다면은 이 일은 국가 차원에서 지원을 해서라도 대한민국 IT 회사가 이거를 성공시켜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IT 강국이지만은 실제로 세계적인 기업이 아직 없습니다. 페이스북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유튜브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구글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틱톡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인스타그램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전부 세계적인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없습니다. 그런데 단 3분 만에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는 이게 실제 상황이라면은 이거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유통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이러한 플랫폼입니다. 자, 전 세계 최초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제가 이 플랫폼을 설명할 때 한 3번 정도 충격적인 단어를 제가 좀 쓰겠습니다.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전 세계 최초 수익형 플랫폼이란 뭐냐면은 광고 수입이든 유통 수입이든 서비스 수입이든 이 모든 수익을 70%, 60%, 80% 돌려주는 업체는 많습니다. 이와 유사하다 그러는데 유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플랫폼은 광고 수입, 유통 수입, 서비스 수입 모두를 100% 다 돌려주는 플랫폼입니다. 자, 그러면은 3분 노력으로 어떻게 매월 생활비가 해결이 됩니까? 그 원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앱 설치하는 게 간단하다 그랬죠. 그리고 두 가지 미션만 수행하면은 매월 생활비가 자동으로 적립이 되는데, 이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는 데는 장애인이든 90세 어르신은 누구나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름 적고 전화번호 적고 뭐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클릭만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3분 만에 가능을 하고, 이 3분 후에 땡그랑하면서 앱 설치할 때 앱 설치한 내 전자지갑에 50원 돈이 바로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가지 미션이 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앱을 실행하게 되면은 악어 나타나는 애니메이션 동작이 뜹니다. 여기 보시면은 두 가지 미션을 수행 시 매월 생활비가 평생 적립된다고 했습니다. 평생. 이 두 가지 미션을 수행만 전 국민이 하면 되는데, 첫 번째 미션은 무료 회원 2명 이상 가입시켜라. 무료 회원 2명 이상 가입시키는 것은 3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달에 한 번 쇼핑몰 한번 이용해 주세요. 요게 답니다. 이게 어렵습니까? 한 달 동안 노가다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쉽습니다. 이거를 국민들이 못한다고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미션 수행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2명 가입시키는 이 미션을 내가 왜 해야 되느냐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 동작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 손가락을 꼭꼭 누르는 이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내 폰에 있는 카톡 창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내 폰에 있는 이 카톡 창에서 내가 홍보를 하기 싫어도 10명을 찍어가지고 전송을 하게 되면은 그 중에 두 사람이 건들리면은 개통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자, 첫 번째 미션을 수행 끝났죠? 예, 첫 번째 미션 수행을 축하드립니다 하는 빵빠레가 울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을 수행하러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미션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 한 달에 한 번 쇼핑하는 것도 어르신들은 잊어버리거나 또 카드로 결제하기 힘들거나 유효기간 적어라, CVC 번호 적어라 못하거나 이렇기 때문에 월 1회 포인트로 자동 구매를 하는 겁니다. 포인트로 자동 구매. 자, 그래서 자동 구매하는 페이지에 보면은 오토십에 보면은 지금 현재는 요 두 가지로 해놨습니다. 유행의 상품과 무행의 상품. 예, 유행의 상품은 여기에 물입니다. 물인데 다오스 물인데 이 물은 재구매 확률이 90% 이상이랍니다. 예, 건강기능 이러한 물인데 이게 3만 원입니다. 자, 이거를 자동 구매하든지 당장 현금이나 카드로 나는 결제를 안 하겠다 이거죠. 나는 발생되는 포인트로 50원씩 발생되는 이 포인트가 쌓이면은 이 포인트에서 3만 원을 차감을 하고 물을 배송해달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크루즈, 이 크루즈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한 달에 33,000원인데 크루즈 여행을 자기가 33,000원 납부했는 걸 빼고 나머지 비용만 내면은 크루즈 여행을 바로 갈 수 있는데, 이 크루즈 상품을 클릭하게 되면은 저희 회사가 크루즈 이 상품을 한 회원한테 회원들의 직계 가족이 사망을 당했을 때 저희가 모든 회원들로부터 기부 포인트 1000포인트를 기부를 받습니다. 그래서 33,000원 이렇게 크루즈 상품을 클릭하실 경우에 직계가족이 사망을 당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저희 회사가 모든 회원한테 1000포인트씩 기부를 받아서 200만 원을 드리는 이러한 크루즈 상품인데, 이 상품에 대한 혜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미션이 무료회원 2명 가입시키는 건 아까 카톡창이 열려서 했죠. 자, 두 번째 미션이 월일의 포인트로 자동구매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이 미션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두 가지 미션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지금부터 매월 생활비가 평생 적립됩니다. 이 두 가지밖에 안 했는데 어떻게 매월 생활비가 평생 적립됩니까? 내가 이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은 내가 2명 가입시키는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이 미션 수행 축하금 하면서 50원이 바로 적립이 됩니다. 50원이 바로 적립이 되고, 나만 50원 적립되는 게 아니라 나를 가입시킨 분한테도 50원이 적립되고, 그리고 그 위에 이분을 가입시킨 분한테도 50원 적립되고, 이런 식으로 컴퓨터가 조상을 20명을 추적을 합니다. 그래서 20명한테 50원씩 1,000원이죠. 1,000원. 회원 한 명당 1,000원에 프로모션을 저희 회사가 건 겁니다. 자, 이 50원의 재원이 이해가 됐습니까? 회원 한 명당 1,000원. 이거는 회사가 회원 2명 가입시키는 미션을 수행했다 해가지고 축하금으로 드리는데, 나만 주는 게 아니라 나를 가입시킨 20명한테 배당이 되듯이 본인이 2명을 가입시킨 이분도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은 이분도 10원이 들어오고 저한테도 10원이 들어옵니다. 아, 50원이 들어옵니다.
자, 이와 같이 나로 인해서 가입된 이 회원들, 전체 회원들이, 이 전체 회원들이 월 1회 쇼핑할 때마다 저희 회사가 발생하는 수익이 있습니다. 회사가. 예, 이 발생하는 수익금을 20명한테 배당해주는 시스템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가 만약에 고객에 따라서 기호가 다 틀리죠. 나는 치약을 구매할 수도 있고 염색약을 구매할 수도 있고 다 틀리는데 우리 회사 수익금을 5%를 20명한테 배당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본인이 단돈 1원도 투자 없이 아까 3분 만에 미션을 수행할 수 있다고 그랬죠. 클릭만으로. 예, 본인이 2명 가입시키는 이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2명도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 4명이 됩니다. 이 4명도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 8명이 되고 16명이 되고 본인이 회원이 계속 증가됩니다. 그래서 본인은 2명 가입시키는 요 미션만 수행하면 됩니다. 2명 가입시키는 미션. 그래서 전국민 미션 수행 프로그램. 내가 2명 가입시키고 이 2명이 2명 가입시키고 2, 4, 8, 16, 32 이렇게 36 이렇게 해서 20총까지 갔더니 몇 명이 나오느냐 하면은 209만 명 나옵니다. 209만 명. 이 209만 명이 쇼핑할 때마다 내한테 수익이 돼요. 자, 본인이 한 일이 뭐였습니까? 앱 설치 후에 3분 노력으로 요 미션을 수행해서 친한 친구 2명을 가입시킨 게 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2명을 가입시켰는데 이 2명이 또 미션을 수행하고 미션을 수행하고 하니까 본인의 회원이 계속 증대됩니다. 이분들이 미션 수행할 때마다 내한테는 50원씩 돈이 들어온다 그랬죠. 이 50원의 재원은 저희 회사가 주는 마케팅 비용입니다. 그래서 자, 이분이 미션을 4명이 미션을 수행했다. 그런데 저한테는 4번 땡그랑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서 50원씩 4번 들어옵니다. 야, 8명이 미션을 수행했다. 내한테는 8번 땡그랑 소리가 납니다. 16명이 했다. 16번 땡그랑 소리가 납니다. 자고 일어나면은 계속 50원씩 프로모션비가 들어옵니다. 그러다가 이 가입했는 분 있죠? 일찍 가입했는 이분은 한 달 기간이 이제 다 찹니다. 한 달 기간을 찼는데 이분이 구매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우리하고 약속이 뭡니까? 한 달에 한 번 구매하는 게 약속입니다. 미션 자체가 무료 회원 2명 가입시키고 한 달에 한 번 구매하세요. 한 달에 한 번 구매하세요. 구매를 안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구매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내 수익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 어떤 분은 치약을 살 거고, 어떤 사람은 염색약을 살 거고, 어떤 사람은 꽃배달 할 거고, 어떤 사람은 쌀배달 할 거고, 어떤 사람은 자동차도 살 거고. 이 플랫폼 안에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분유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 상조까지 모든 거를 이 안에 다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편리성은 카톡을, SNS는 카톡을 하고, 검색은 네이버를 통해서 하고, 동영상은 유튜브를 보고, 유통은 3분의 기적 K플랫폼을 통해서 하시면은 저희 회사가 발생되는 모든 수익을 20명한테 배당해주는 이러한 시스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플랫폼을 개발하고 난 이후에 가장 힘들었던 대목이 바로 이겁니다. 법적으로 문제없습니다. 이 법적으로 법률 검토하는데 최소한 2개월 이상 걸렸습니다. 예, 누구나 단돈 1원도 투자한 사람이 없고, 그래서 단 한 명의 피해자가 없다. 피해자가 없기 때문에 괜찮다. 그건 아닙니다. 피해자가 없더라도 두 번째 항목입니다. 두 번째 항목. 판매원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판매원으로 간주할 수 있는 유권해석상 판매원으로 간주할 수 있는 단 한 명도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은 앱을 설치를 하고 두 가지 미션 중에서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할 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상품이 여기 다 들어가는데 그 중에 치약이든 칫솔이든 금액도 상관이 없습니다. 수천만, 수억만 가지 중에서 자기가 한 달에 한 번 꼭 필요한 상품 하나 구매하는 거기 때문에 모두가 100%가 소비자. 단 한 명도 판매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포인트몰에서는 포인트만 지급하고 현금 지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포인트가 나를 통해서 가입한 회원들이 만약에 10만 명이다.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하게 되면은 내 수입은 최소 1,000만 원에서 최고 1억까지 나옵니다. 3번 노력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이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안 하면 어떡하냐. 이 상품을 저희가 개발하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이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나는 두 명을 가입시키는 미션을 수행했는데 이 두 명이 미션을 수행 못하면 어떡하느냐. 그리고 두 번째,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안 하면 내한테 수입이 없지 않느냐. 이 두 가지 숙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 숙제를 푸는데 몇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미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카톡만 누르면 카톡창이 쫙 떠서 내가 두 명을 가입시키기 엄청 쉽습니다. 문자를 클릭하게 되면 내 폰에 3,000명 명단이 2,000명, 자기 폰에 있는 모든 명단이 다 뜹니다. 한번 누를 때마다 99명한테 이 앱 설치하라고 날아갑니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두 명 가입시키는, 장애인, 자폐증 환자도 두 명 가입시킬 수 있도록 QR코드 명함을 저희가 제작해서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했을 때 내 수익은 최소 1,000만 원에서 최고 1억까지 나올 수가 있는데, 이 포인트가 계속 발생했을 때 현금으로 주면 좋을 텐데 왜 포인트만 주느냐. 그래서 저희가 10만 포인트까지는 이 안에서 사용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10만 포인트 이상 되는 거는 페이로 교환해서 현금화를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상의 모든 어플은 편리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카톡, 페이스북, 틱톡, 인스타그램 엄청나게 편합니다. 하지만 수익은 안 됩니다. 이 3분의 기적은 포인트가 적립이 되면은 첫 번째, 예, 이 땡그랑 소리가 납니다. 땡그랑 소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3분의 기적은 포인트가 적립되면 땡그랑 소리가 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숫자가 표시가 됩니다. 카톡이나 이런 데는 까똑까똑 거리면서 메시지 보면 숫자가 표시되죠. 이 3분의 기적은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은 땡그랑 소리 나고 숫자가 표시되고, 이 숫자 7을 누르게 되면은 적립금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적립금이 7번 떴기 때문에 이 숫자 7이 붙습니다. 한 달에 10만 명이다. 그러면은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하면은 내한테는 땡그랑 소리가 한 달에 10만 번 납니다. 그리고 수익도 10만 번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인이 20초까지 여기 계신 분들은 10만 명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 10만 명이 만들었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하게 되면은 내 수익이 최소 1,000만 원 이상 나옵니다. 이거는 이미 1년 이상 저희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평균 100원 이상 수입이 들어옵니다. 본인이 10만 명이다. 예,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했을 때, 예, 최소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 10만 명이 쇼핑만 하는 게 아니죠. 이 10만 명 중에서 누군가가 치약을 구매했습니다. 누군가가 이 10만 명 중에서 누군가가 치약을 구매하게 되면은 내한테는 포인트가 70포인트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10만 명 중에 누군가가 염색약을 구매하면은 100포인트가 적립됩니다. 그리고 꽃배달 주문하면은 150포인트, 쌀배달을 하게 되면은 120포인트, 도배장판을 하게 되면은 나로 인해서 가입된 이 10만 명의 기호가 다 틀립니다. 어떤 분은 도배장판을 할 거고, 도배장판을 하게 되면 내한테는 얼마 들어오냐? 5,000포인트가. 아까 50포인트가 들어오는 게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생활비가 언제 해결되나 그랬지만은 이 이제 나로 인해서 가입된 이 회원들이 도배장판도 하고, 요 보시면은 포장이사를 하면은 저한테는 1000포인트가 들어옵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서 벤츠 자동차를 클릭하게 되면은 저한테는 25만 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 안에는 부동산 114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집을 원합니까? 부동산을 원합니까? 해서 이게 이루어지게 되면은 저희 회사의 광고 수수료가 1,000만 원이 들어왔다. 이럴 경우에는 1,000만 원을 20명한테 나누면 얼마씩입니까? 50만 원. 그래서 이 10만 명이 생활하는 모든 것이 나에게 수익이 되는데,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36만 포인트가 됐습니다. 36만 포인트. 10만 포인트는 사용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26만 포인트는 현금으로 찾았습니다. 그리고 10만 포인트는 내가 여기에서 뭐를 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 소진됐죠? 본인이 10만 회원입니다. 10만 회원.
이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했을 때 한 달로 30일로 나누면은 하루에 3,300명이 내한테 수익을 안겨줍니다. 평균. 그러면 내가 이 36만 원을 다 썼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또 3,300명이 뭔가 행위를 해서는 한 달에 한 번 구매해서 내한테 수익이 됩니다. 그 다음 날 또 썼습니다. 그 다음 날 또 3,300명. 자, 한 달에 10만 번 구매가 일어나게 되면은 하루에 3,000번, 평균 3,000번의 수익이 계속 나는데 이게 언제까지입니다. 언제까지? 매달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평생입니다. 그리고 유산으로 이 코드를 상속시킬 수 있습니다. 현금 10억을 만드는 것보다 본인 회원 10만 명 있는 코드를 자식들한테 유산으로 상속시켜주면은 이거는 까먹지를 않습니다. 현금 10억을 유산으로 상속시켰더니 텔레마케팅하고 뭐 해가지고 코인 사고 뭐 해가 다 날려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10만 명 되는 코드를 유산으로 상속세도 안 하고 이 10만 명이 한 달에 한 번 구매할 때마다 내한테는 10만 번 매달 수익이 발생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궁금하시죠? 이분들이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안 하면 어떡할까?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기로 하고 우리가 생활비 해결된다 그랬지, 이 미션을 수행 안 하신 분한테는 우리가 수입을 안 줍니다. 미션, 두 번째 미션이 한 달에 한 번 구매하는 미션. 무료인 두 명은 첫날에 가입시키고 끝. 그거는 더 이상 가입 안 시켜도 됩니다. 여기에는 다단계가 있기 때문에 사람 데려오는 게 아닙니다. 이 앱을 설치를 하고 제주도 있는 친구, 대구 있는 친구한테 카톡 날려서 야, 무료니까 가입하고 두 명 가입시키면 끝입니다. 뭘 이거 회사가 와가지고 뭐 교육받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두 명 가입시키는 거는 카톡이나 문자로, 그리고 전화통화 후에 자동으로 전송되는 통화 후 문자 전송 기능이라든지 두 명 가입시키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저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마음만 있으면 두 명 가입시키는데 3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은 한 달에 한 번 구매인데 이분들이 중에서 누군가가 한 명이 구매를 안 했습니다. 이 사람은 왕따 당합니다. 니는 땡그랑 소리가 나는데 나는 왜 안 나지? 미션 수행 안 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구매하러 가는 미션 수행 안 하면은 이 플랫폼은 수익형 플랫폼입니다. 수익형 플랫폼인데 광고 봐도 수익 안 되고 쇼핑해도 수익 안 되고 서비스 받아도 수익 안 되고 수익이 전혀 안 됩니다. 땡그랑 소리도 안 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는 게 이 플랫폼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한 달에 한 번 구매를 할 때 기호에 따라서 무엇을 구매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 수입은 최소 1,000만 원에서 최고 5천만 원 이상까지도 수입이 발생하는 단 3분 만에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써도 써도 계속 적립되는 이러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여기서 본인 이후 10만 회원을 만드는 방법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본인 이후 10만 명을 만드는 방법이 내가 미션을 수행하고 난 다음에 이 두 명도 미션을 수행하겠지. 막연한 기대로 이렇게 있게 되면은 3개월 걸릴지 6개월 걸릴지 1년 걸릴지 2년 걸릴지 모릅니다. 나만 미션을 수행하면 되지 나로 인해서 가입된 이 사람이 미션을 수행할까 말까를 여러분 여기 계신 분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거는 회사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두 명 가입시키는 미션을 수행하는 분께 드리는 혜택이 지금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6개월 뒤에 내한테 100만 원 수익된다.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3분 동안 미션 수행했더니 50원 땡그랑 그랬죠? 그 다음에 미션 수행할 때 드리는 혜택이 계속 개발될 겁니다. 그래서 전 국민 누구나 이 미션을 수행할 때까지 회사는 연구개발을 계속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로 인해서 10만 회원을 만들 때까지 3개월이, 6개월이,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좀 막연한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10만 명 만들기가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뛰어가고 어떤 사람은 KTX 타고 가고 오늘 비행기를 타고 가는 방법을 제가 아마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저희 회사의 주주가 되면 됩니다. 주주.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치 저희 회사의 주식을 구매를 했다. 주주가 됐다. 그럴 경우에는 첫 번째 주식을 1,000원씩 해가 10,000주를 지급합니다. 10,000주. 근데 이게 회원 100만 명이 되니까 회원이 없을 때 1,000만 원은 회원 100만 명 되게 되면은 제가 말씀 안 해도 이 1,000만 원 1억씩 갑니다. 1억 이상 그 가치가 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저희 회사하고 제휴했는 메타코인이라고 있습니다. 메타코인. 전 세계 3,800만 회원을 보유한 메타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3,800만 명이 갖고 있지만 전부 250개씩 갖고 있기 때문에 팔러 가는 게 아니고 저희 회사가 회원 100만 명 되면 이 가치가 올라가지고 구매하러 갑니다. 구매하러. 그렇기 때문에 이 1,000만 개가 저희 회사가 회원 100만 명이 되면은 이 3분의 기적 플랫폼 안에서 광고비 결제부터 시작해서 IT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0.1달러에 사용할 수 있는 가용성 코인입니다. 실물 코인이다 이런 뜻입니다. 거래소에 가격이 등락이 있든 말든 상관없이 저희 회사가 회원 100만 명 되면은 15원에 사용되는 코인입니다. 만약에 저희 회사가 회원 100만 명 되면 이 15원 곱하기 1000만 개 하면 얼마죠? 1억 5천입니다.
자, 본인이 주식 얼마 샀습니까? 1,000만 원 샀죠? 자, 거기에다가 한 가지 보너스로 주주 전용 VIP 코드를 드립니다. 이 VIP 코드는 뛰어다니는 게 아니고 KTX를 타는 게 아니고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는 거예요. VIP 주주 전용 VIP 코드가 최고 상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100만 원치 주식 사는 분들이 코드가 들어가고, 그 밑에 10만 원 사는 주주 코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밑에 무료 회원들이 쫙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서 1,000만 원치 주주가 되면은 본인이 10만 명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는 코드입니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